안녕하세요. 맹그리인생입니다. 우연히 들었던 곡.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예전 언젠가 들어보았던 곡. 인생이란 노래가 요즘 갑자기 가슴속으로 파고든다. 인생의 기품이 담겨있는 이 노래가 왠지 내 마음을 짠하게 한다. 노래 속에서 인생의 기품을 느껴보기는 또 처음이다. 그렇다면 우리들의 기품은 어디서부터 나오고 언제부터 보여질까? 젊어서는 팝을 좋아하고 아메리카노를 즐겼다면 나이 들어서는 가요나 달달한 카라멜 마끼아또를 즐긴다고 한다. 그러고 보니 대학 때 어느 교수님이 지금이야 너희들이 팝이 세상의 전부인 듯 듣지만 나이 들어봐라. 그땐 가요가 마음에 들어올 것이다. 라는 말씀을 하셨다. 인정. 요즘 듣는 곡 중 인생이란 곡이 있다. 예전에 미사리 윤신의 카페에서 들을 때만 해도 시큰둥 해버린 곡. 그래서 윤신혜한테 지적까지 당한 적이 있었다. 그때 인생에 대해 좀 더 기품을 깨달았다면 이 곡을 더 열심히 들었을 텐데. 김치도 숙성해야 깊은 맛이 나는 묵은지가 되듯이 우리들도 나이 들어가면서 많은 이해 충돌도 거쳐 성숙되고 그러다 보면 기품이 배어나오는 듯 하다. 또 이 나이 되고 보니 조금 천천히를 선택하게 되고 무엇이든 생각을 하게 되니 조금씩 인간적 기품을 배워나가는 듯도 하다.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? 어디서 왔다, 어디로 가나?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.
갑자기 복병이 눈이 되고 비가 되어 나타나기도 하고 좋은 길도 많은데 왜 보이질 않았는지, 그래서 험한 길을 가게 되었는지. 그러면서 세월은 흐르고 흘러 어느새 검은 머리가 하얘지니 정말 눈물이 더 나더라. 인생이 어쩜 그리 얄궂기만 하던지. 노래를 하고 악기를 연주하는 친구님들, 한 번씩 인생이란 곡을 진심으로 만나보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인생 여정에서 또 한 가지 기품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하여 오늘도 노력하는 하루가 되어야겠다. 맹그리님들, 기품 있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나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제 그림 속에 나비가 등장했죠. 나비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변화와 영혼의 상징물이기도 하죠. 또 변화는 가장 화려한 순간에 시작되기도 합니다. 하나의 굼벵이가 고치가 되고 고치가 나비가 되어 하늘을 날듯이 활골탈퇴도 하고 고치에서 다시 부활로 영원한 생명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또 심리학에서는 억눌려 있던 자아가 자유를 찾아가는 과정을 나비로 비유하기도 합니다. 따라서 이 그림은 단순 아름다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이겨내고 나비처럼 새로운 나로 비행한다는 성공을 의미합니다. 그런 나비의 상징적인 것을 잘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보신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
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